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이번 주 동안 선생님에게 가장 많이 했던 질문했던 문장 있죠? 그 문장 15개를 조금 추려가지고 조금 긴급하게 촬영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어려운 문장들만 골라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걸 해석이 잘 된다고 하셔도 다시 한번 복습용으로 봐주신다라고 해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볼게요. 자, 20번 문장입니다. 이 질문 가장 많이 들어왔습니다. 알겠죠? 자, 이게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게 부정어구도 많고요. 그죠? 문장이 약간 우리나라 말로 번역했을 때 어색하죠. 그죠? 얘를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is is not to say. 자, 이것은요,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일단 기본적인 구조는 이런 거야. 얘들아. Not A but B 구조인데 여기 있는 세미콜론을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냐면 그때 당시에 not A 그리고 이 세미콜론이 but입니다. But. 됐습니까? just는 사실상 의미가 없는 친구니까 여기 문장 구조 잘 보시면은 자, 이것은 말하는 게 아니다 라고 해서 이제 목적어 하나 잡혔죠. 이 say에 대한 목적어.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just 뒤에 that 있잖아. 그지? 이 that이 뭐가 되는 거야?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목적어 1, 얘가 목적어인데 자, 이런 얘기 아닙니까? 자, 여기서 이 that은 뭐뭐를 말하는 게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이 첫 번째 나오는 친구는 주장이 아니고요. 이 뒤에 나오는 친구가 주장이 되겠지. 맞아? 그래서 A가 아니라 B다. 이런 구조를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거고요. 자, 일단 해석을 해봅시다. 자, 말하는 게 아니야. You should not bother calling입니다. 그래서 should not 하면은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이고 bother ing는 애써 뭐뭐 하다, 뭐 ing 하기 위해서 노력하다 이런 말 아닙니까? 자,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기 위해서 노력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 아니야. 일단 직역해볼게. 자, just because it is been a while since you've spoken. 너가 말한 이후로지. 그지? 너가 전화를 했던 또는 말한 이후로 It's been a while. 그래서 while이 오랜 기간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 너가 전화한 이후로 시간이 단지 오래되었다. 자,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에 어떤 사람이 한 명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한 명 또 있어요. 자, 이 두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 둘이 너무 연락을 안 하면은 여기 사이에 뭐가 생긴다라고 했었습니까? 앞 내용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distance. 뭡니까? 거리감이 생긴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거리감이 생깁니다. 근데 이 거리감이요. 필자가 뭐라고 했어? 이 거리감은요. 아, 정기적으로 관리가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언급한 게 있었죠. 정기적 관리가 필요하면서도 두 번째는 아, 이게 한 번 망가지면은, 그죠? 망가지면 회복될 수 있다? 아, 망가지고 나면은 회복이 힘들다라고 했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주제만 너무 생각해서 정기적인 관리를 하고 있다 이 생각만 하니까 얘를 놓치기가 쉬워요. 망가지고 나면 회복이 힘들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잘 봐봐요. 너가 시간이 오래되었다고 해서 누군가에게 전화하기 위해서 노력해서는 안 된다. 즉, 너 전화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즉, 봐봐. Not A but B지. 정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봐. 아, A가 아니라 B를 말하는 거야. 이런 얘기인데 A가 전화해서는 안 된다. 즉, 전화하지 마. 이거잖아. 됐어? 자, 이겁니다. 이해를 해보세요. 자, 이 거리요. 한 번 생기면 없어지기 힘들다라고 했었잖아. 아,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야, 이렇게 이미 거리가 멀어져서 너가 전화한 이후로 이미 시간이 많이 흘렀어. 그래서 너 전화할 필요 없어. 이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귀찮게 전화해서는 안 된다. 전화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왜? 이미 어차피 멀어진 거 전화하지 마 이게 아니라 It's more ideal. 더 이상적인 게 뭐냐? 더 이상적인 거 가주어 진주어지. 그지? 자, not to let 허락하지 않는 거야. 너 자신이 fell out of touch 뭡니까? 연락이 끊기는 걸 애초에 허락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화하지 마. 이미 거리감 생긴 거 전화 안 하지 뭐 이게 아니라 아, 애초에 뭐 해라. 애초에 연락을 지속적으로 해라 요 얘기입니다. 자, 완전하게 이해 가셨죠? 이 친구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 볼게요. 자, 21번에 있던 1번 문장 질문 많이 들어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there is a critical factor. 자, critical factor 하면 중요한 요소가 있다 해주시면 되겠죠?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주어 다음에 that이 나와서 determine이라는 동사가 잡혔고 앞을 수식을 해줍니다. 그죠? 그러면 determine 하면은 결정하다라는 뜻이고 이 결정하다라는 동사에 whether가 잡히지 않았습니까? 자, whether가 잡히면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whether 인지 아닌지.
자, 됐습니까? 그러면 your choice, 자, 당신의 선택이 자, will influence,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석이 안 되는 이유가 이 that입니다. That. 자, 여기 있는 that이 뭘 가리키는지 모르면 해석이 좀 안 되겠죠? 자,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choice를 받는 거야. 알지? 너의 선택, 다른 사람들의 that 선택. 됐습니까? 자, 그럼 붙이면 뭐가 됩니까? 당신의 선택이 타인의 선택에 영향을 끼치는지 끼치지 않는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이 있습니다. 즉, 그 중요한 요소는 뭡니까? The visible consequences of the choice입니다. 선택의 가시적인 결과입니다. 즉, 선택의 가시적인 결과가 뭐냐? 눈에 보이는 이라고 했죠. 눈에 보이는. 됐습니까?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였죠. 구덩이에서 펭귄들이 모여 있어요. 그죠? 아, 이 사람으로 표현해서 미안한데요. 펭귄들이 모여 있어요. 됐습니까? 자, 이 사람들이 뭐야? 타인의 선택에 영향을 끼치냐 안 끼치냐 이거잖아요. 자, 얘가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자, 둘 중에 하나죠. 뭡니까? 죽어서 시체로 떠오르거나 또는 자유롭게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어. 맞아? 자, 죽었다라고 하면은 뭡니까? 시체 또 떠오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둘 뭡니까? 아, 눈에 보이는 결과입니다. 아, 이 친구가 들어가서 죽었구나. 그러면 이 친구들의 선택에 영향을 주는 거겠죠. 또는 뭡니까? 물고기를 물면서 나왔어요. 입에다 물고기 물고 나왔으면 얘들 뭡니까? 같이 따라 들어가겠죠. 이해갔습니까? 즉 선택의 눈에 보이는 결과다 라고 하는 이 말이 조금 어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that이 가리키는 게, 아이고, that이 가리키는 게 뭔지 정확하게 아셔야 또 해석이 잘 되겠죠. 아이고. 됐죠? 자, 이 친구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지문입니다. 22번 지문 두 지문입니다. 정말 질문 많이 들어왔고요. 자, no matter what 또는 no matter how, 이 친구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조금 쓴소리 하나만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어려웠으면요, 복습 열심히 안 하신 겁니다. 이거 복합관계대명사 선생님이 분명히 여러 번 설명을 드렸었던 부분이고 이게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복습을 굉장히 게으르게 하신 겁니다. 알겠죠? 어려우시면 안 되고요. 자, no matter what 그리고 no matter how. 자, 복합관계 대명사도 복합관계 형용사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복합관계 대명사의 특징이 뭡니까? What이 나왔고 anyone 누군가가, 자, asks 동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석 막히셨던 부분이 여기입니다. of you예요. of you.
그죠? 조금만 설명해 드릴게. 자, 요런 거였죠. 우리 ask라고 하는 동사의 특징을 떠올려 보면은 ask 다음에 뭐 나온다라고 했습니까? A라는 목적어 잡히고 B라는 목적어 잡힌다라고 했었는데 이 A라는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해석해달라고 했었고 을, 를 이렇게 해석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근데 이 두 친구를 만약에 위치를 바꾸게 되면은 B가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of A가 나온다라고 설명드렸었죠. 그죠? 그러면 of A가 이렇게 튀어나온 이유가 뭡니까? 얘가 뭐뭐에게입니다. 이해갔죠? 그리고 이 B는 어떻게 됐습니까? 앞으로 가서 what으로 바뀌었죠. 지금 이 구조가 이렇게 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자, no matter이 이렇게 쓰였을 때는 뭐뭐 한다 할지라도, 즉 양보절로 해석해 준다라고 했었고요. 무엇을 누군가가 요청한다 할지라도, 누구에게요? of you, 여러분들에게 요청한다 할지라도. 자, 그리고 no matter how의 중요한 특징 하나 있었습니다. No matter how의 특징 뭡니까? 자, how 다음에 이렇게 much라고 하는 형용사의 성격을 가진 친구가 나오면 도치가 일어난다라고 했었죠. 그리고 형용사 다음에 of 이하는 much를 꾸며주는 거니까요. of inconvenience. 자, 많은 불편함 이렇게 나오고 그 뒤에 보면 it poses 다음에 주어 동사 다음에 뭐가 없습니까? 여기 사이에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걸 봐서는 여기 how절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much of inconvenience, 얘가 앞으로 튀어나간 거겠죠. 목적어가. 이해가요? 그러면 pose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pose. 자, pose A for B입니다. 뜻 똑같아요. A를 B에게 가하다입니다. A를 B에게 가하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불편함을 그것이, 자, 여기서 it은 뭡니까? 당연히 부탁이 되겠죠. 그 부탁을 가한다 할지라도, 그 부탁이 너에게 얼마나 많은 불편함을 가한다 할지라도 you do, 당신은 할 것입니다. 자, what they request, 그들이 뭐 한 거요? 요구했던 what, 그것을 당신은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어려운 내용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5번 문장입니다. 얘도 정말 질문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 질문이 많았던 것 같아요. 자세히 한번 쪼개봅시다. 자, 보면은 자, you will resent 이렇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단어 기본적으로 외워주셔야 되고요. 당신은 will resent, 분노할 거다. The person, 그 사람에게 분노할 거다. 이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요, 문장이 어떻게 나왔냐면은 잘 봐.
자, who가 나왔어요. 그리고 관계 대명사지 않습니까? 잠깐 칠판 보세요. 자, 명사라는 게 딱 나오고 그 뒤에서 관계 대명사가 이렇게 잡히지 않습니까? 자, 잡히면은 who나 whom이나 둘 다 사람을 받으니까 뒤에 무슨 문장이 나온다라고 했었지, 선생님이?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라고 했었지. 그치? 이거 수업 시간에도 설명했습니다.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뒤에 주어랑 동사만 나오거나 아니면 동사만 나와야겠지. 맞아? 근데 한 가지 경우가 더 있죠. 무슨 경우요? 주어와 동사와 여기 목적어까지 나오겠죠? 자, 그리고 목적어까지 완전한 문장 만약에 잡혀버리면 여기 뒤에 뭐 나온다라고 했습니까? 전치사 나오면서 끝난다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자, the person. 자, 그 사람이요. 자, 어떤 사람이냐면, 자, whom 써볼게요. 자, whom, I want to work. 자, 그러면 I want to work. 문장 완벽한 문장이 나와버렸고요. 맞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뒤에 뭐 붙어야 된다고요? with와 같은 전치사가 붙으면서 뭐가 돼야 된다? 이렇게 점이 찍혀야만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여기 뒤에 있는 전치사 뒤에 명사가 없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에 있는 who 다음에 you feel 주어 동사, you cannot say 주어 동사, 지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있지 않습니까? 이 친구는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습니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오면 앞에 있는 주어 동사는 삽입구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날리셔도 되는 친구고요. 문장 봤을 때 who 주어, cannot say 동사, no가 여기에서 목적어죠. 맞습니까? 목적. 어, 선생님, 관계대명사인데 문장 완벽한 거 다 나왔습니다. 뭘 보셔야 된다고요? to라는 전치사를 보셔야 된다고요. 여기에서. 이해 가셨어요? 자, 그러면 이 문장을 만약에 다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이 문장을 다시 바꾸면, 자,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습니까? 여기에 있는 전치사 어디로 갈 수 있다고요? 앞에 있는 whom이랑 합체할 수 있다라고 설명해 드렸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문장이 with whom 이렇게 잡히고, 자, 그 다음 뭡니까? I want to work 이렇게 되겠죠.
이해 갔나요? 자, 그러면 이 문장도 우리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는가? 자, 한번 볼게요. 여기가 아니죠. 여기가 아니라, 자, 바꾸게 된다라면은 이 일단은 이 who는 얘들아, 전치사 이렇게 쓰지 않으니까요. 원래 whom으로 바꿔라고 바꿔서 쓰세요. 시험 때는. 자, 그러면 who you feel you cannot say no to입니다. to가 앞으로 확 빠지죠. 자, 그럼 한번 써볼게요. 자, to가 앞으로 빠지면 to whom 됐습니까? To whom you feel, 얘는 삽입구고요. You feel you cannot say no까지 나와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너가 느끼기에 너가 거절을 말할 수 없는 그런 사람에게 분노할 것이다 라는 말이 되겠죠. 됐죠, 여기까지? 자, because 이유가 뭡니까? 왜냐하면 you 당신은 no longer have control of까지가 하나의 동사입니다. 알겠죠? 여기서 no longer 라고 하는 거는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더 이상 have control of 통제하다라는 하나의 동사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당신이 더 이상 너의 인생을 통제할 수 없기 때문이고 and죠. And 다음에 of가 나온 걸로 봐서는 이 뒤에 있는 of와 앞에 있는 of가 뭐다? 같이 연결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life가 목적어 1번이고 what makes you happy가 목적어 2번 덩어리 묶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너의 인생을 통제할 수 없기 때문이고 what makes you happy죠. make 목적어 그리고 뭡니까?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더 이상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당신은 당신이 느끼기에 거절할 수 없는 그 사람에게 분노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잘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질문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3번도 많이 질문을 하셨었던 지문이 되겠죠. 자, 이 지문에서 거의 이제 주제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자, 한번 보면은, 자, therefore, 그러므로, 그러므로, 자, you don't learn the details of your thinking. 자, 이게 딱 보자마자 여러분들 무슨 구문인지 아셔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구문이냐? 자, 여기 보이셔야 되겠죠? not이라고 하는 친구가 보여야 되고, 동시에 until도 같이 보이셔야 됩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도 했던 내용이고요. 본문에서 했던 내용이고, 모의고사 때도 했던 내용 아니겠습니까? 자, not A, 아, 뭐야, not A 된다. 미안합니다. 자, not until 구문이죠. 그죠? not until 구문은 해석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not이 나오고, 자, until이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면은, 자, 뒤를 뭐뭐 하고 나서야 이렇게 해석한다라고 했습니다. 뭐뭐 하고 나서야. 뭐뭐 하고 나서야 뭐뭐 하답니다. not은 이 뒤에 가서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until speaking or writing it out. 자, out은 밖으로 꺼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또 뭡니까? 여기 앞에 있는 thinking이 되겠죠. 그러면 자, until speaking or writing it out in detail, in detail 세부적으로, 세부적으로 그 생각을 말하고 써 보고 나서야. 그리고 안 끝났죠. 자, looking back, speaking or writing and looking입니다. 됐죠? Looking back critically at the result. 그 결과를 비판적으로 되돌아보고 나서야 당신의 생각에 세부사항을 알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중요한 내용은 뭡니까? 생각은 단순한 정보는 머릿속에 눌러 앉아 있지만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복잡한 지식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말로 꺼내 보아야 또는 비판적으로 돌아보아야 세부적으로 디테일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반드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30번으로 넘어가는데 30번 지문은 질문이 꽤 많았습니다. 이 지문 자체가 어려웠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세 지문을 갖고 왔습니다. 세 문장을 갖고 왔어요. 자, 하나씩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2번, 3번 문장인데 질문 되게 많았습니다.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앞문장에 있었던 지적 겸손을 가리키는 거죠. 그죠? Intellectual humility 이거를 받는 건데 이 지적 겸손은요. 자, involves가 포함하다죠. 그것은 포함합니다. Recognizing 인지하는 것 또는 인식하는 것을 포함한다. 그냥 즉 쉽게 말하면 지적 겸손은 내가 알고 있는 거야. 자, 뭘 알고 있느냐? 잘 봐. 여기에 that이 나왔으니까 이 recognize에 대한 목적어가 여기 나온 거고. 됐어. 자, 그리고 and를 중심으로 지금 또 that이 나왔으니까 평행구조로서 여기 있는 that도 앞에 있는 recognizing에 같이 걸려있는 동사, 아, 목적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그것은 인지하는 것을 포함하는데, 자, 무엇을 인지합니까? You, 당신이. 자, possess, 소유하고 있다. 뭐를요? Cognitive, 이 단어가 굉장히 어려웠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한번 단어 뜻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봅시다.
자, cognitive가 한글말로 인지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말이 너무 좀 어려웠었나 봅니다, 여러분들. 자, 인지의라고 하는 뜻을 조금 풀이를 해보면은 무슨 말이냐면은 머릿속으로 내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를 파악하고 있는 거야. 다시 인지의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라고? 머릿속으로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봐봐. 당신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인지할 수 있고 그리고 personal 개인적인 나만 가지고 있는 biases 편견 같은 것들을 소유하고 있다라는 걸 인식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좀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아, 내가 편견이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인정하는 것을 포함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and로 연결돼 있으니까 사실 앞에 말 뒤에 말 같은 뜻입니다. 알겠죠? 자, your brain 당신의 두뇌는 자, tend to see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죠? Things 여러 가지 것들을 바라봅니다. 바라보는 경향이 있어요. 자, 여기서 어려웠었던 것 또 하나 such that 구문입니다. Such that 구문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자, 이 친구는요 such that을 뒤에서부터 해석해 준다라고 했었는데 such 명사 that 주어 동사. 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해석 어떻게 합니까? 주어가 동사하는 뒤에서부터 해석하는 거야. 자, 주어가 동사하는 such 그러한 명사죠. 자, 해석해보죠. 그러한 방식인데 무슨 방식이요? 당신의 의견과 자, 당신의 viewpoint, 당신의 관점이 are favored, 죠. 선호가 됩니다. 자, above 하면은 뭐뭐 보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에서는. 그러면 자, others 다른 사람들보다 내 의견이 더 중요하고 내 관점이 더 중요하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바로 편견이라고 하는 겁니다. 편견이 뭡니까? 내 의견이 가장 중요하고 남의 의견이 중요하지 않는 그런 걸 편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and로 연결되어 있는 사실 똑같은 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당신의 의견과 관점이 다른 사람들의 의견보다 선호가 되는 그런 방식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즉 무슨 말입니까? 지적 겸손은 한마디로 내가 편견이 있다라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자, 3번입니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it이 이 3번 문장 it으로 이어지죠. 즉 지적 겸손에 대한 설명이 끝나지 않았는데 자, 우리 be willing to라고 하면은 기꺼이 뭐뭐 하다, 기꺼이 뭐뭐 하기 위해서 작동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잠시만요.
자, 그러면 자, it is being willing to work. 그것은 기꺼이 작동하고 있어야 됩니다. 또는 기꺼이 작동하고 있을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overcome those biases. 그러한 편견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기꺼이 작동하고 있을 거야. 그죠? 자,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편견 있다라는 거 인정했죠? 그러면 그거를 뭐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라고요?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라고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자, 그거는 무슨 얘기냐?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Be more objective, 더 객관적이면서, 그죠? 더 객관적이게 하기 노력하는 거. 그리고 make informed decision, 뭡니까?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거. 자, 둘 다 무슨 노력입니까? 편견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겠죠? 조금 더 객관적이고 싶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내 편견에 의존하기보다는 객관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것도 똑같습니다. 내 생각에만 의존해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정보에 입각한 그런 결론을 내리는 것들이 이러한 편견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자, 그 다음에 3번 문장입니다. 아, 4번 문장이에요. 4번 문장 보시면 자, people, 사람들입니다. 자, 어떤 사람들이냐? Who display intellectual humility. 자, 지적 겸손. 이번에는 뭐야? 지적 겸손을 보여주는 사람이지. 지적 겸손을 보여주는 사람의 자, 여기에서 are likely to 하면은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고 more이 붙었으니까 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아닙니까? 그죠? 지적 겸손을 보여주는 사람들의 자, 뭐뭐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뭡니까? Be receptive to죠. 자, 뭐뭐를 받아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즉 receptive 수용적인, 즉 무엇 무엇을 받아들이다는. 자, 받아들일 가능성이 더 커요. 뭐를요? Learning from others. 타인으로부터의 학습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 왜요? 자, 지적 겸손이라고 하는 거는 나의 지식의 한계를 인정하고 내가 편견이 있다라는 걸 인정하면서 그 편견을 극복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렇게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아, 내가 편견이 있으니까 타인으로부터의 학습에 굉장히 수용적이겠죠. 왜? 내 생각만 옳은 것이 아니니까요. 자, 그래서 부연 설명 들어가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으로부터의 학습이냐면 Who think differently입니다. 다르게 생각하는 거예요. 뭐? Than they do. 그들이, 즉 그들은 여기서 뭘 받습니까? 지적 겸손을 가진 사람입니다. 꼭 체크해 주세요. 지적 겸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do입니다. Do. Do 뭡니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지적 겸손을 가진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생각하는 타인의 의견도 잘 수용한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알겠죠? 30번 지문 굉장히 어렵습니다. 반드시 여러 번 반복해 주시고요. 영상 러닝 타임이 조금 길어지니까 선생님이 여기서 한번 끊고 그 다음 영상에서 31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